청년들의 교육, 직장, 결혼 책임진다. 교육공화당 대표 안재호 박사입니다. 대한민국 지금 여러분들 빠르게 지금 멸망 중입니다. 45년 전 대한민국 지금 거의 다 텅 비게 됩니다, 여러분들. 자, 빠르게 결혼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애가 출산율이 줄고 있습니다. 저출산 고령화 사회입니다. 한마디로 다 결혼 못 하고 있습니다. 청년들 지금야. 교육, 직장, 결혼 책임진다. 교육공화당 대표 안재호 박사입니다. 자, 박수 치십시오. 자, 교육, 직장, 결혼 책임진다. 교육공화당 대표. 자, 독일식 교육 도입하자. 이거면 독일식 교육. 자, 이겁니다. 성적 필요 없다. 자, 희망대로 대학 간다. 교육공화당 대표 안재호 박사입니다. 자, 대학교입니다. 여러분들. 입시 경쟁 필요 없습니다. 돈이 안 됩니다. 자, 성적 대신에 희망대로 대학 간다. 교육공화당 대표 안재호 박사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자, 청년들의 자, 교육, 직장, 결혼 책임진다. 교육공화당 대표 안재호 박사입니다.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여러분 자, 입니다. 대한민국 지금 빠르게 지금 소멸 중이다. 45년 지나면 여러분 대한민국 지금 반으로 줄어듭니다. 자, 서울, 부산, 경기 빼고는 다 지금 사라집니다. 황폐화됩니다. 한마디로 저 국가 지금 점점 빠르게 지금 멸망 중입니다. 저출산 고령화입니다. 한마디로 자, 아이들은 없고 노인들은 늘고 있습니다. 저출산 고령화 사회 대한민국 결국은 지금 빠르게 빠르게 소멸 중입니다. 자, 그 방법은 바로입니다. 오직 길은 교육공화당입니다. 한마디로. 자, 청년들에게 일단 교육과 직장, 결혼을 책임진다. 교육공화당 대표 안재호 박사입니다. 박수 한번 치십시오, 여러분. 자, 이겁니다. 여러분, 자, 이거 나왔죠? 자, 독일식 교육 도입하자. 자, 대학교 성적 필요 없다. 희망대로 대학 갈 수 있습니다. 대학교 모두가 공짜입니다. 한마디로. 자, 독일 교육 천국 교육 도입에서 청년들에게 교육과 직장과 결혼의 희망을 책임진다. 교육공화당 대표 안재호 박사 반갑습니다. 와, 여러분들 자, 이겁니다. 자, 청년들에게, 젊은 사람들에게 교육과 직장과 결혼 책임진다. 교육공화당 대표 안재호 박사 바로 접니다. 여러분들. 자, 다들 결혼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자, 청년들의 교육과 직장과 결혼 책임진다. 오직 교육공화당 됩니다. 대표 안재호 박사 바로 접니다. 자, 박수 치시고. 자, 대학교 독일식 교육 도입하자. 성적 필요 없다. 희망대로 대학 갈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자, 독일식 교육 도입하자. 교육공화당 대표 안재호 박사입니다. 자, 박수! 자, 이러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자, 청년들 지금입니다. 교육 성공, 직장 책임진다. 결혼 책임진다. 오직 교육공화당, 오직 예수 그리스도 집니다. 오직. 자, 이겁니다. 자, 청년들에게 교육, 직장, 결혼 책임지겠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교육공화당 대표 안재호 박사입니다. 박사, 여러분들. 오.
자, 독일식 교육 도움이다. 자, 이처럼 여러분들 가장 문제가 바로 핵심 고리는 잘못된 교육제도입니다. 한마디로 자, 경쟁교육 실패, 철폐입니다. 대학교 입시 철폐, 수능시험 철폐입니다. 한마디로 자, 모두가 다 희망대로 입맛대로 대학교 간다. 독일식 교육 도입하자. 자, 직업교육 출제시켰습니다, 여러분들. 자, 도제제도 제외해가지고 100% 취업시킨다. 자, 국가관리형 직업교육시킨다. 한마디로 자, 독일식 교육 도입하자. 교육공화당 대표 안재호 박사 바로 접니다, 여러분들. 자, 와우, 자, 이겁니다. 자, 독일식 교육 도입한다. 청년들에게 교육, 직장, 결혼 책임지겠다. 이게 한마디로. 자, 여러분 빨리 저를 따라오십시오. 자, 이겁니다. 자, 교육공화당 대표 안재호 박사입니다. 자, 여러분들, 자, 저를 함께 합시다. 자, 따라오십시오. 같이 가겠습니다. 교육, 직장, 결혼 책임진다. Education, job, marriage 책임진다. 이겁니다. 자, 알겠죠? 삼위일체적인 책임진다. 딴 데 지금 못합니다. 한마디로 딴 당들 지금 할 수 없습니다. 자, 국가 지금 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국가 멸망 중이다. 아시죠? 지금 45년 지나면 여러분들 대한민국 다 지금 텅 비게 됩니다. 황폐화 됩니다. 서울도 지금 완전히 지금 반띵, 반띵. 자, 그 밖에 나머지 다들 망합니다. 한마디로 소멸됩니다. 지방도시들. 자, 그 이유는 바로입니다. 저출산 초고령화, 그리고 결혼 안 하기 때문에 한마디로 결혼하게 만들어줄게. 교육공화당 대표 접니다. 자, 직장 구해줍니다. 좋은 교육 받게 해줍니다. 교육, 직장, 결혼 책임진다. 교육공화당 대표 안재호 박사. 와우. 자, 오직 접니다. 한마디로 오직 우리 당입니다. 자, 딴 당 못합니다. 자, 희망대로 대학 간다. 독일식 교육 도입하자. 교육공화당 대표 안재호 박사. 와우. 접니다. 바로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저 함께 합시다, 여러분들. 지금 나라 지금 멸망 중이다 한마디로 지금 다 아시죠? 국가 지금 멸망 중입니다. 지금 빠르게 빠르게 지금 저출산입니다. 아마 초고령화 되고 있습니다. 노인들은 늘고 있습니다. 자, 아이들을 두고 있습니다. 이처럼 점점 예, 여러분들, 자, 국가 지금 멸망 중에 45년 지나면 여러분 아시죠? 우리나라 지금 반띵 대 반띵, 반띵 되고 100년 지나면 완전히 사라집니다. 자, 이처럼 여러분들, 자, 45년. 자, 청년들에게 교육, 직장, 결혼 책임지겠다. 교육공화당 대표 안재호 박사 바로 접니다. 여러분들 박수 한번 치시고, 자, 와우. 자, 독일식 교육 도입한다. 희망대로 대학 갑니다. 한마디로 성적 필요 없다. 입시교육 철폐입니다. 한마디로 자, 직업교육 완전히 강화합니다. 자, 독일식 교육 도입해서 청년들에게 교육, 직장, 결혼 보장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교육공화당 대표 안재호 박사입니다. 자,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